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Nomad. 안녕하세요. 코인노마드입니다. 코인게코의 market cap 2조 달러는 넘었습니다. 6.9%고 비트코인 43,532달러로 6.9% 상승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몇 시간 전에 FOMC 미팅이 끝났습니다. 그 결과 분석을 한 결과 Fed FOMC 미팅의 6가지 주요 요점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몇 시간 전이 이 정도 때 하락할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테이퍼링 시기가 너무 가까워지면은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금리 인상할 거라, 이런 마음 때문에 주식시장과 함께 동반 하락할 수 있다 그랬는데 아직까지는 횡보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론스에서 Fed 미팅의 6가지 주요 요점만 간단하게 간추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11월 달, 즉 빠르면 테이퍼링 한다. 두 번째, 2022년 내년 중반까지 이 테이퍼링 끝낸다. 세 번째, 연준 의원 7명에서 2명이 더 늘어나 9명이 내년 금리 인상을 찬성했다. 네 번째, PCE가 증가한다. 인플레이션, 개인 소비 물가인데요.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올해, 내년, 후년까지 계속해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은 올라갈 것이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이런 일상품 여러 가지가 계속 오를 것이다. 다섯 번째는 GDP가 2021년 올해는 감소하지만 2022, 23은 계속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이거는 긍정적으로 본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좀 좋지 않은 소식인데 2021년, 2022년, 2023년까지 실업률이 계속 증가할 것이다. 즉 일자리는 점점 줄어들 것이다. 이게 미국만이 아니라 전 세계 실업률을 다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닷컴에서도 다루었는데요. 비트코인 한 개의 주소가 2012년 12월 10일에 616개의 비트코인이 처음 들어왔는데 그때 비트코인 액수는 6,667달러 뿐이 안 됐다. 700, 800만 원뿐이 안 됐던 그 돈이 9년 동안 활동하지 않은 이 비트코인 지갑이 지금은 2,947만 달러 이상의 가격인데 이 비트코인이 움직였다고 합니다. 지난 토요일까지 그 지갑이 움직이지 않고 있다가 4,420배가 넘는 금액으로 주소가 옮겨졌는데 이것이 사토시 나카모토의 소유가 아니냐, 이런 추측을 낳았기 때문에 미디어, 매스컴에 관심을 일으켰습니다. 그 당시에 그런 일들이랑 맞물린다. 블록체인 분석가들은 이 나카모토가 2009년 1월 3일 제너시스 블록에 대한 첫 50개의 BTC 보상을 시작으로 해서 100만 개의 BTC를 채굴했다고 추정하는데 그 프로젝트는 2011년 중반에 끝났는데 그 시기들이랑 좀 맞아떨어진다.
또 다른 뉴스는 블록체인 분석회사 그래스노드의 공동 설립자이자 CTO인 라파엘은 최근 비트코인이 단기 보유자들 손에서 장기 보유자로 넘어가고 있는 지금 그 순간인데 이거는 되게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가 결국은 SEC 때문에 lender 서비스를 포기했습니다. 가상화폐 거래소는 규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이 프로그램을 폐기하기로 어려운 결정을 내렸다고 코인베이스 CEO가 말했습니다. 달러 고정 스테이블 코인 USDC 코인에서 연간 4%의 수익률 APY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이었다고 하는데 전국에서 수십만 명의 고객이 가입했고 잠재적 투자 대기자 명단을 가지고 있었던 코인베이스는 대기자 명단도 중단하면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다고 발표하고 끝냈습니다. 고수익 스테이블 코인 저축 프로그램을 중단하기로 결정한 것은 코인베이스의 최고 경영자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유가증권거래소 APY 프로그램을 증권으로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송을 제기하겠다고 위협한 지 2주도 안 돼서 이런 결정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코인베이스는 미국을 대표하고 바이낸스가 지금 규제로 힘들어하는 가운데 코인베이스 코인들은 계속 급상승하고 있는데 일단 암스트롱은 SEC를 좀 피해가는 그런 전략을 쓴 것 같습니다. 서면으로 규제 지침을 제공하는 것을 SEC에 거부를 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끝낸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말했습니다. 규제 당국이, 여기서 규제 당국은 SEC겠죠. 밀실 위협 전술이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엔 마이크 노보그라츠의 두 가지 소식인데요. 하나는 인베스티코와 ETF를 출시 예정인데 이것도 SEC가 걸려있긴 합니다. 하지만 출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노보그라스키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에 대한 현재의 견해를 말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디지털 CEO 마이크 노보그라츠는 CNBC 인터뷰에 비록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하고 있고 하락하는 순간을 겪었지만 기관의 관심은 분명히 증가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 인베스티코와 갤럭시 디지털과 협력해서 암호화폐 ETF를 출시하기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최대 ETF 사업자인 인베스티코는 마이크 갤럭시 디지털 CEO와 함께 ETF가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고 가상화폐 실적을 추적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조정은 다가오는 정부 규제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건 하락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하락한 거는 두려움 때문이다. 그 말은 더 하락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SEC가 어느 정도 규제를 푸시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코인을 다 집어 던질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더 싸게 살 수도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팔고 끝내는 분도 있겠지만 여기서 팔고 밑에서 다시 사시려는 분들도 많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포기하고 나가겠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사겠다는 것은 그거는 모든 사람의 심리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4만 불, 이더리움 2800불인데 이것이 지금을 중요한 순간으로 보고 있고 이런 수준만 유지만 되면은 암호화폐는 양호한 상태로 본다. 이렇게 CEO가 말하고 있습니다. 투자 및 기업 고객으로부터 엄청난 문의 수준을 지금 받고 있고 앞으로도 많은 자본이 공적으로나 사적으로나 들어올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S&P 500 지수를 보겠습니다. 이 트렌드 라인이 깨진 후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다고 해서 이제는 하락으로 가겠다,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바로 이 마켓이 베어 마켓으로 터닝하는 터닝 포인트가 된다. 그렇게까지는 말할 수 없다. 지난번 과거에 보면 물론 이렇게 조정이 있다가 다시 상승해서 트렌드 라인을 다시 만들었지요. 이쪽도 똑같이 2020년과 2021년 2년 동안에 보면은 트렌드 라인이 팬데믹 이후에 한번 조정 후 또 한번 약간의 조정 후 한번, 그 다음에 또 조정 후 다른 트렌드 라인 기울기가 낮아진 이런 걸로 갈지 아니면은 10월 붕괴설 그런 것처럼 이렇게 폭락할지 이거는 잘 모르겠지만 보통 폭락할 수도 있지만 트렌드 라인을 바깥 할 수도 있다. 일단 한 달 동안에 유의해서 봐야 된다. 자, 비트코인 차트가 결국에는 하락을 했습니다. 이 고점이 전 고점보다 높아야 되는데 고점을 저항선에 부딪히지도 못한 상태에서 하락하고 한 번 더 하락을 했죠. 이 44,000불을 터치는 했지만 이 위에서 머물러야 한다. 이 위에서 머무르지 못하고 여기 있으면은 한 번 더 38,000불까지 하락할 수도 있다. 이런 거를 염두에 두고 일단은 주식시장을 면밀히 봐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어저께 말씀드렸던 FTX, FTT죠. 이름은 FTT지만 코인의 이름은 FTX 토큰이죠. 거래소 토큰인데 이것 때문에 솔라나도 급부상했죠. 어저께 말씀한 트레이너가 50불이면 무조건 사야 된다고 했는데 저점이 50.86 같습니다. 이때 저항선, 기자 지지선이죠. 이게 최저점 아닐 수도 있지만 이 정도 가격은 상당히 좋은 가격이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거래소가 향후 발전이 있을 거래소로 보고 상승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솔라나도 150불, 130불이면은 충분히 살만하다. 근데 123불까지 왔습니다. 120불대 사신 분들은 정말 좋은 가격에 잘 사시는 겁니다. 60불까지 기다리시는 분도 있지만 150에서 130선은 나쁜 가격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